오늘 누가복음 7장 36절에서 50절 말씀 가지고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아멘.
아멘.
자, 36절 한번 봉독하셔요.
크게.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
아멘. 지금 바리새인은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라 율법주의자들입니다. 예수 믿는 게 아니요. 그냥 선생님이라는 게 한번 시험을 하려고 자기 집을 청한 거예요. 그래서 점심 한 끼를 대접하려고 불렀단 말입니다. 아멘. 저 양반이 진짜인가 아닌가 가짜인가 보려고 지금 천 것이란 말이다. 아멘.
아멘.
그래서 점심 식사를 했단 말이야. 점심 식사를 청했다고 말이요. 아멘. 그런데 자, 37절요.
그
동네에 죄인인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으셨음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아멘. 바리새인은 자기 식구들이 준비한, 자기 가족들이 준비한 식사를 예수님께 대접했지만은, 아멘.
아멘.
이 죄인인 여자는 어떤 것을 준비하냐면 향유를 담은 옥합을 가지고 간 거예요. 가장 값진 향유를 자기 손수 준비해놔서 자기가 결혼할 때 쓰려고 준비한 이 향유를 가지고 갔다고 말이에요.
아멘.
아멘. 가장 값진 것이죠.
아멘.
자, 그럼 점심 한 끼와 이 옥합을 한번 비교해봐요. 어떤 것이 귀중한 것인가? 옥합이 더 귀중하죠?
네.
그 중심을 더 귀하죠? 그래서 먼저 예수께서 그걸 보신 거예요. 아멘. 옥합을 가지고 왔단 말입니다. 이게 우리를 하나님께 예배 참석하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참석하는 사람이 그 마음의 정성과 사랑이 있느냐 없느냐 이걸 먼저 보신다고 말이에요.
아멘.
아멘. 먼저 사랑이 있어야 되겠죠?
예.
정성이 있어야 되겠죠?
예.
아멘. 그래서 여기서 예수께서 보신 것은 사랑과 정성을 본 거란 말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예수님께 기도하고 예배 드리고 생활하는데 얼마만큼 사랑이 있느냐, 얼마만큼 정성이 깊게 있느냐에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축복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자, 38절요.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씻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아멘. 첫째로 여기서 얘기했죠? 예수께로 그 발 곁에 서서, 아멘, 눈물로, 그렇죠?
울며.
네.
이게 거저 눈물이 아니죠. 정말로 신실한 눈물을 흘렸단 말입니다.
아멘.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요 아니요? 하나님이시죠? 다 알고 계시죠?
네.
아멘.
진실로 오는 것이지 아직 거짓으로 오는 것이 아시죠?
아시죠?
그러니까 눈물을 정말 펑펑 흘려서 예수님 발에다가 눈물을 떨어뜨리라는 말이야. 아멘. 그러면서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적시 발을 자기 머리털로
예수를 청한
자기 머리털로 그랬죠?
아멘.
자, 생각해봐요. 여자가 자기 머리털을 풀어가지고 남자의 발이 씻을 적에 그 정성이 얼마만큼 정말 결단력 있는 거죠. 아멘.
아멘.
여기서 보신다고 하는 게, 그러니까 눈물로 적시고 머리털로 풀어서 발을 씻어.
아멘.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게 생각하시죠? 정신안 강급 대접하는 사람과 이렇게 정성을 들이는 사람과 비교를 해보란 말입니다. 어떤 사람이 돼야 되겠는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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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을 적시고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발에 입 맞추고.
발에 입 맞추고. 아멘.
아멘.
생각해봐. 그 더러운 발에다가 입 맞춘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란 말이야. 이게 자기 모든 것을 죄를 자복하고 나는 죄인이요. 내가 아무런 못했습니까?
아멘.
이 죄인, 정말 죄인이 이 값을 하고 정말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이렇게 헌신봉사 충성하고 향유를 부었다고 말이죠.
아멘.
발에다가 향유를 부었다는 말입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어떤 걸 기뻐하시겠어? 향유를 붓고 발에다 눈물로 닦고 머리털로 정성한 그 여인을 정말 진정으로 사랑하시겠지.
씻어주고.
아멘.
아멘. 여러분들도 예수님의 감동을 먹을 수 있는 신앙을 가지세요.
아멘.
그 마음을 감동시킬 수 있는 믿음을 가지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자연적으로 축복해 주시겠죠. 아멘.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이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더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아멘. 30절 말씀이요. 어떤 사람은 자기가 눈물을 흘리면서 예수님 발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발을 씻어. 그리고 자기 머리털 풀어가지고 예수님 발을 씻어. 그러면서 발도 입 맞추지 그치지 않고 거기다 향유를 붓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30절은 어떤 사람이냐, 유대인이 어떤 사람이냐면 이런 생각을 해요.
바리새인.
아이고, 바리새인 어떤 사람이냐 이런 생각하는 거예요. 아이고, 저희 죄인이 지금 죄인인데 예수님 발 만지는 사람이 죄인이라는 걸 알면은 정말로 어떻게 생각할까, 이렇게 지금 시험하는 겁니다. 알았을까 몰랐을까?
알았어요.
알았죠?
네.
아멘. 그래서 예수께 청한 사람이 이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였다면 겠죠?
아멘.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면은 자기를 만지는 사람이 누군지 알았으리라. 죄인인 줄, 그 여자가 죄인인 줄 알았으리라. 지금 예수님이 선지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기를 죄인이 만져도 아무 반응이 없다 그 말이죠. 지금 죄인이 자기 발을 만지고 눈물을 흘리면 그렇게 하면 이거 가짜라는 걸 생각해야 되는데 그렇게 않고 있다는 겁니다. 바리새의 판단이요. 아멘. 그 다음에 41절 40절.
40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저가 가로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아멘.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그러니까 예수께서 가만히 시몬이라는 사람, 아니 바리새인 시몬에게 바리새인 시몬인데 시몬이 가만히 뭐 이렇게 자기 시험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저 양반이 정말 진짠가 아닌가. 그 예수님께서 그걸 아시고 미리 말을 안 해도 시몬아 여기서 그렇죠? 40절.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저가 가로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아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아멘. 자, 그 다음에 41절이요.
41절.
예.
가라사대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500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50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렸으니 둘 중에 누가 저를 더 사랑하겠느냐.
자, 지금 말씀하시기를 예수님께서 자, 빚진 자가 있는데 하나는 500데나리온, 그렇죠? 500데나리온은 지금으로 하면 500만 원 정도 되는 겁니다. 500만 원? 아니, 5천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 5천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 500데나리온 지금. 그러게 500데나 501 품삯이 그런 게. 하루에 10만 원씩 따지면 5천만 원이죠?
네.
5천만 원. 그 한 사람은 또 50데나리온?
50데나리온.
50데나리온 좀 약 500만 원 줬단 말입니다. 그러면 둘 다 다 갚을 것이 없으면 탕감해 줬느니라? 그러면 누가 더 사랑하겠느냐 말씀하시는 거죠? 아멘. 여러분들 같으면 누가 더 사랑하겠죠?
5천.
5천만 원 탕감받은 사람 더 사랑하겠지.
아멘.
그와 같이 아멘. 지금 그 다음에요.
시몬이 대답하여 가로되
제 생각에 많이 탕감을 받은 자니 가라사대 네 판단이 옳다.
그렇지, 네 판단이 옳다다. 아멘. 저는 500데나리온의 값진 향유를 가지고 와서 내 발에 붓고 눈물로 내 발을 적시면서 머리털을 풀어서 내 발에 씻기고 정말 입맞춤을 그치지 않는 이런 정성을 들였다는 말이다.
아멘.
사랑했다고 말이오.
아멘.
너는 밥 한 끼니 내게 대접하면서 저 양반이 진짠가 같단가 시험했다고 하네요. 아멘.
아멘.
예수께서 누굴 사랑하시겠어? 아멘.
바로 죄인인 그 여인을 사모했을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요.
여자를 돌려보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43절.
아니 맞아. 그 지금
여자를 돌려보내시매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돌아보시며
네 집에
내 집에 들어오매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으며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씻었으며.
자, 내가 네 집에 들어오는데 너는 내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느냐. 아멘. 그런데 저 여자는 내 발에다 눈물로 적시고 발 씻어줬느니라.
아멘.
아멘. 그 정성과 사랑이 얼마나 지극합니까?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걸 보신다 그 말이요. 아멘. 10년을 믿고 100년을 믿어도 이런 정성이 없으면은 아무 의미가 없다고 말이죠. 이 바리새인과 같이 시몬과 같이 믿지 말고 이 죄인과 같이 믿어봐라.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탕감해 주고 역사해 줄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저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비교가 난 되는 거죠? 너는 내게 들어오면서부터 입 맞추지 않았어. 아멘. 이 유대인들 인사는 그거죠? 입 맞추는 게, 이렇게 어근 맞추고 입 맞추는 거. 아멘. 입 맞추지 않았어요. 저 여자는 내 발에 입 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했느냐.
아멘.
아멘. 너 같으면 누굴 더 사랑하겠느냐? 너 같으면 누굴 더 사랑하겠느냐? 그 다음에요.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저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아멘. 너는 내가 들어오면서 감람유도 붓지 않은 흔하신 향유도 안 붓는데, 감람유도 안 붓는데 저 여인은 향유를, 값진 향유를 깨뜨려서 내 발에 부었나이다.
아멘.
아멘. 너는 머리에다 붓지도 않는데 저 여인은 그 값싼 감람유도 내 머리에도 붓지 않았어. 근데 저 여인은 값진 향유를 내 발에 부었다고 말이요. 얼마나 사랑했으면, 자 생각해봐요. 머리에도 붓는 게 아니라 발에도 붓느냐 말이요. 아멘.
아멘.
여러분들 자신의 신앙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지금 이 여인과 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은 바리새인과 같은 이 아멘 시몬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값진 향유를 준비한 것 같이 몸과 마음과 중심을 들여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요.
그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저의 많은 죄가 사하였도다.
아멘.
이는 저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아멘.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아멘.
그래서 이 여인은 자기 죄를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죄가 많으니까 정말로 내 눈물로 예수님 발을 닦아드려야지. 내가 머리털 풀어서 정말 예수님 발을 씻어주셔야지.
아멘.
내가 입 맞추고 예수님 발에다 입 맞추고 정말 죄를 사복해야 되지.
아멘.
내가 향유를 그 발에 붓고 정말 사함을 받아야 되겠지. 아멘. 이 믿음을 가지고 있겠지. 예수께서 사랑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는 여기 감람도 붓지 아니했으면 저 향유를 부었으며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저는 많은 죄가 사해졌도다. 이는 저가 사랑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것이 적은 사람은 적게 사랑하느니라. 아멘. 우리는 많은 죄를 상관받기 위해서는 정말 정성과 영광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48절 한번 읽어봐요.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가 죄사함을 얻었으리라 하시니.
아멘. 아멘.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는 어떤 안이 있어도 죄사함을 받아야 돼요. 그렇죠? 내가 정말로 죄사함을 밥 한 끼니 드리고서 죄사함 받는 것이 아니라 이 여자는 사랑과 진정 정성껏 예수님을 대접했기 때문에 사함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함 받았다는 어떤 거요? 죽어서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를 용서받았다 그 말이요.
아멘.
나는 죄를 안 지었는데요. 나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요. 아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겠지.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얼마나 많은 죄 지었습니까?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님께서 살려주시려고 오셨은즉 우리가 이 믿음 안에서 바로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정말 죄사함을 받아야 되겠죠?
아멘.
아멘. 예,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죄사함 받았느니라.
아멘.
아멘. 요 응답 받기를 요 응답 받으십시오.
아멘.
이 받기 위해서 우리가 믿는 거요. 요 응답 받으려고 우리가 믿는 겁니다. 이 응답 받고 정말 천국 가려고 우리가 믿는 거요. 아멘. 그 다음에
함께
앉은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아멘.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주여.
하나님의 아들이면 죄사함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인정을 안 한단 말입니다. 사람들이 인정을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는 남들 신앙을 보지 말고 남이 어떻게 믿든 그거 생각 쳐다볼 것이 아니라 내 신앙을 그분과 교제하고 그분과 교제해서 그분이 사함을 받고 그분이 인정받고 하나님 사함을 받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 다음에요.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아멘. 자, 지금 예수께 말씀하시고 예수께서 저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어떤 믿음입니까?
아까 발씻치고
눈물을 흘려서 예수님 발 씻어준 믿음.
아멘.
그게 할 일이요? 보통 신앙가정은 그렇게 못하지. 사람들 보는 데서 내가 눈물을 흘리면서 예수님 발을 씻어. 눈물로. 아멘.
아멘.
머리털을 풀어서 예수님 발을 씻어. 그리고 그 발에서 입 맞추기를 그치지 아니요. 가장 값진 향을 깨뜨려서 예수님 발에 씻어. 아멘.
아멘.
요 믿음을 가지란 말이야. 요 믿음 갖는 사람이 구원받는다 그 말이죠.
아멘.
어떤 에서 우리 해결받아야 되겠죠?
아멘.
아멘. 내가 여기서 인정받게 되면 해결돼야 안 돼요?
해결돼.
뭐든지 해결돼야 안 돼요?
해결돼요.
예수께서 자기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평안히 가라.
아멘.
평안해졌느니라 이제는.
아멘.
사람들이요, 주님 믿는 목적을 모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옥 안 가려고, 천국 가려고, 가장 고통스러운 그 나라에 들어가지 않으려고, 가장 고통스러운 지옥에 들어가지 않으려고 우리가 믿는 것이고,
아멘.
가장 기쁘고 즐거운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려고 우리가 믿는 겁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 믿으면 부자 되고 축복받는 거, 물론 바로 믿고 바로 참되게 진정히 믿으면은 해결도 받지만 축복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나 먼저 해결받아야 할 것이죠. 이 여자와 같이 정말 내 시험 받고 구원받는 믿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40절 한번 읽어봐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저가 가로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아멘. 자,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너는 나를 청해 놓고서 밥 한 끼 대접하고 네가 천국 갈 줄 생각했느냐? 밥 한 끼 대접해놓고 나를 진짠가 가짠가 시험하는 네게 천국 가겠느냐? 아멘. 그 믿음 가지고는 안 되느니라. 아멘. 어떤 분들은 그런 말씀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내가 이렇게 기도하고 헌신봉사하는데 하나님 살아계시면 이럴 수가 있느냐고 하는 사람들이 혹간 있어요. 참 큰일 날 짓이요. 그게. 아멘. 41절은
가라사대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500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50데나리온을 졌는데.
아멘. 그 다음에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되 둘 중에 누가 더 너를 사랑하리.
자, 이 세상에서 자 500데나리온 50데나리온 졌다고 그랬죠?
아멘.
이것은 세상 것은 어떤 것을 갚을 수가 없어, 우리 죄를.
아멘.
자, 그래야 그래요. 우리 죄를 이 세상에서 어떤 돈 가지고 해결되는 게 아니요.
아멘.
예수님이 피로써만이, 예수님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내가 내일을 사하여 주겠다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고 고통받으시고 무덤에 들어가셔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 죄가 사함받은 것이지.
아멘.
이 세상 어떤 사람이 노력과 헌신으로서 해결받은 것이 아니란 말이야. 아멘. 그 다음에요.
시몬이
대답하여 가로되 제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이니.
맞아. 아멘.
가라사대 네 판단이 옳다시고.
아멘. 봐라, 너는 내가 네 집에 들어오니까 밥 한 끼니 갔던 다 받쳐놓고서 먹으라고 해놓고서 나를 진짠가 가짠가 시험했지 않느냐? 제자는 의심도 안 했어. 미리 하나님께 예수님께 드리려고 향유를 준비해서 집에서 보따리 싸가지고 왔죠. 눈물 흘리면서 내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을 풀어서, 자 생각해봐요. 자기 머리털을 풀어서 남의 발 씻어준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이게 아주 극한 상황이 아니면 이렇게 할 수가 없단 말이야. 아멘. 지극한 믿음이 아니고 이럴 수가 없는 거야. 그러면서 이 발도 입 맞추고 향유를 붓는 그 예수님 따라온 그 여자를 보고서 예수님이 극찬하신 것 같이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극찬하는 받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여자를 돌보심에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오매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씻었으며.
아멘. 봐라, 너는 내가 내 집에 들어오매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는데 저 여자는 눈물로 씻어주었느니라. 내가 누구를 더 사랑하겠느냐? 내가 누구를 더 인정하겠느냐? 내가 누구를 사하여 주겠느냐? 너는 사함받을 만한 신앙 가지지 않았어. 밥 한 끼 채워주고 날 시험했지 않느냐. 그러나 이 여자는 자기 머리털을 풀어서 내 발을 씻기면서 향유를 붓고 입맞추고 그 기다렸느니라.
아멘.
여러분들 해결 받으세요. 주님 믿으면 해결 받으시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부귀영화 누리라고 불러주신 것이 아니라 먼저 그 나라 의를 구하여서 천국을 상속받게 되면 모든 것이 우리의 상속주가 되지 않느냐 그 말이죠.
아멘.
아멘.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저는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그치지 않았어. 계속해서 계속해서 그 현상을 한번 생각해봐요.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않으니 그거 정말 보기에 웃을 정도지요. 너무나도 극한 상황이란 말이다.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너는 내 머리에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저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아멘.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아멘. 여러분들 아끼지 마세요.
아멘.
아멘. 아끼지 마세요. 내 정성과 사랑을 아끼지 말라고 합니다. 그분은 나를 살리기 위해서 채찍 맞으시고 십자가 못 박히시고 날 살려주신 분이요.
주여.
내가 아무리 극진하게 사랑하고 헌신봉사한다고 해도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주고 구원해주신 거기에 비하면 만분의 일도 안 된다 그 말이요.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끝까지 헌신봉사 충성하고 영광의 나라를 들어갈 수 있는 믿음을 가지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네 죄사함 받았느니라 하는 응답을 받는 믿음을 가지세요.
주여.
얼마나 감사해요.
아멘.
죽어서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건져주시고 천국 보낼 수 있는 은혜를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그 말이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내 정성을 다 드리세요. 사랑을 다 드리세요.
아멘.
아멘. 왜? 왜 드려야 될까요? 먼저 받았기 때문에, 해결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사랑하고 충성해야 될 필요 없습니다.
아멘.
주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